오봉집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?
낙지볶음 유명한데.
그쵸. 맞아요. 거기 진짜 맛있는 데인데 거기가 전국에 한 200개 이상 매장이 이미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그 경화식당이라고 그 삼겹살하고 부대찌개 유명한 그 프랜차이즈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논현동 250억 건물주가 된 곳입니다.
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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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딩을 필렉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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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딩 필렉스 짜는 놈들 파는 코고수 필립
빌렉스. 네, 오늘은 한 프랜차이즈 기업에서 강남 논현동에 건물 매입한 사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올해 5월 250억에 매입한 논현동 건물입니다. 위치는 신논현역에서 논현역으로 가는 먹자상권 메인에 위치해 있고요. 이 길 같은 경우는 주중주말 할 거 없이 사실 저녁마다 사람이 붐비는 곳이죠. 자, 먼저 건물을 살펴보시면 전면에 8m 도로로 차량이 양방향 통행이 가능합니다. 일단 코너 땅이고 대로변 건물이 신축하면서 후면 도로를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가시성이 확보된 건물입니다. 건물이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용적률을 거의 다 찾고 있습니다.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애초에 시장에 매물이 나왔을 때 신축보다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엘리베이터를 신설하고 대수선 공사를 하면 건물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라는 평가를 받은 건물입니다. 매입한 곳을 살펴보니까 오봉집, 경화식당 등 여러 맛집 프랜차이즈를 운영 중인 업체로 나오네요. 이 법인이 매입을 할 때 대출 같은 경우는 채권 최고액이 283억 2천으로 실채무액은 한 236억 정도 돼 보입니다. 대출 레버리지를 최대한 활용해서 매입한 것으로 판단됩니다. 왜냐하면 매입 금액이 매가가 250억인데 대출을 236억 정도 받으신 거죠. 90% 이상 대출을 받은 걸로 보입니다. 현재 사업을 활발하게 운영하고 있고 또 확장 중이기 때문에 은행에서도 충분히 이 정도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, 이 법인 입장에서도 이자 감당이 충분히 가능하니까 현명하게 법인 상황에 맞춰서 건물을 매입하신 걸로 보입니다. 매입한 용도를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아마도 일부 사업 용도로 매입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이 상권을 살펴보면 전통적으로 이 상권 같은 경우는 저층부, 지하 1층부터 지상 1, 2층 정도까지는 근생, F&B 음식점들이 잘 들어와요. 그런데 이제 3층 이상 상부층 같은 경우는 사무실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이 법인 같은 경우도 그 상부층 일부를 본사 사무실로 운영을 하고, 저층부 같은 경우는 뭐 임차인이 나가게 되면 직영 프랜차이즈 매장을 운영하는 식으로 건물 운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쭉 신논현역 쪽으로 가다 보면 백종원님의 더본코리아 본사도 있죠. 한때는 이 거리가 백종원 거리라고 불리울 만큼 더본코리아 프랜차이즈 매장이 되게 많았었어요. 근데 제가 지난주에도 한번 가봤었는데 많이 좀 손바뀜이 돼서 다른 매장들이 오픈돼 있더라고요. 본 건물이 위치한 곳보다 신논현역 쪽으로 좀 가다 보면 상권이 더 좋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평당가가 보통 1.8억 수준입니다. 다만 이 건물 같은 경우는 대지가 150평 정도로 좀 큰 편이라서 비교적 시세보다 저렴하게 1.6억에 연면적 450평 정도의 건물까지 매입을 했으니까 잘 매입하신 사례 같습니다. 여러 브랜드를 운영하는 이 프랜차이즈 기업에서 강남 중심부로 진출한 이 기업, 앞으로 기대가 큽니다. 자, 이상 오늘은 여러분들이 들어봤을 법한 맛집을 운영 중인 프랜차이즈 기업에서 강남 중심부에 건물에 투자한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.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DM으로 문의를 해주시고요. 오늘도 빌렉스와 함께 법인 상황에 딱 맞는 빌딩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.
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빌렉스 빌렉스 빌딩 필렉스 짜는 놈들 파는 코고수 필립스.